오늘 들어서 도착하는 지점이 어디랬죠?
인덕원.
지하철 인덕원역 4호선.
인덕원 이걸 지도상에서 어떻게 걸어갈까 이제 공부하느라고 2시까지 봤는데 그래도 헷갈려. 걷는 길이.
가다가
내비도 없고 스마트폰도 없고 지도도 없고. <laughs>
부산 촌놈이 지리를 잘 몰라서.
인천 촌놈도 마찬가지. 그래서 저희는 지금 유인물 몇 장을 가져왔는데 여기 저기서 배포 좀 하고.
칼라티비 동지들. 저희들은 <clears throat> 이번 한진중공업과 김진숙님 관계로 그 전국에서 조직된 2차 희망버스에 같이 모여서 김진숙님을 만나러 영도로 갔던 사람들입니다. 적이고 따뜻한 연대의 그 발걸음이 경찰 폭력에 의해서 많은 연행자들이 발생을 했고 결국 그 8차선 도로를 꽉 막은 경찰의 차벽을 넘지 못하고 저희들은 김진숙 님과 그 한진 해고된 조합원들을 만나지 못했습니다.
한진중공업에 간 이유는 사람을 만나라고 한 것이거든요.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그리고 특별히 누구에 의해서 조직된 게 아니라 희망의 버스라는 그 인터넷상에서 올라온 상태에서 여러 사람이 자발적으로 갔단 말이죠. 그렇다면 이것들도 인터넷을 보고 있는 또는 신문에 이미 보도됐다시피 경찰이나 그 위에 관리 감독하거나 최고의 관리자들은 다 알고 그 많은 사람이 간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일정 부분 할애해서 했다면은 충분히 충돌 없이 평화적으로 김진숙 지도위원을 만나볼 수 있었을 것이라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천봉쇄라는 그 경찰의 폭력적인 행동에 대해서 너무 계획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이 경찰의 행동들은 직무집행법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잡아가두고 일단 묶어놓고 그런 것들이 너무나 만연해 있다는 거죠. 변호사한테 접견권을 요구했는데 변호사가 이제 접견을 해달라고 경찰한테 가서 얘기했는데 경찰은 묵묵부답, 뭐 딴청 대답도 없고, 그리고 가려고 하니 막고, 차 이동 과정에서 좀 뭐 폭력을 행사했고 집회 및 시위 위반하셨습니다, 뭐 이런 식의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연행되는 과정이 있었죠.
제가 연행되게 된 경위는요, 저는 그 방송차 원래 후미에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차벽에 있는 경찰 차량의 방송 내용은 전혀 들리지 않는 그곳에서 주로 있다가 앞을 보니까 사람들이 앞쪽으로 몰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무슨 일이 있는가 해서 저도 앞쪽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 경찰이 갑자기 한 200, 300명이 갑자기 대오를 형성해서 시위대 쪽으로 오는 거예요. 그 희망버스 타고 오신 분들은 이 경찰들 한 200, 300명에게 쫓겨가지고 방송차 뒤쪽으로 서게 되고, 경찰들 역시 방송차를 지나쳐가지고 서게 됐는데, 경찰이 그 시위대를 일단, 희망버스 타고 오신 분들을 일단 제지를 하고 나서 스프레이 액으로 차 뒤에서 제 눈 안경을 썼었는데 여기다가 집중적으로 뿌렸어요. 그래서 제가 안경을 일단 벗었어요. 손에 쥐었어요. 그 과정에서 또 이제 안경도 쓰지 않은 제 눈에다가 계속 집중적으로 분사를 해가지고 제가 눈을 뜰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아주 눈을 감고 있는데 양쪽에서 제 팔을 이렇게 잡는 느낌이 있어서 아무런 저항 없이 아, 이 경찰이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연행이 되었습니다. 이후에 이제 경찰 조사 과정이 진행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조사 과정에서 제가 좀 놀란 거는 역시 제가 방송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방송을 했다. 그리고 뭐 새 파이프를 들었다. 사하경찰서에서 조사받는 과정 속에서 왜 이런 전혀 사실과 다른 아무것도 사실이 맞지 않은 거잖아요. 방송도 한 적이 없고 새 파이프를 든 적도 없고 저항도 하지 않았고 제가 그분들에게 폭력도 행사하지 않았는데 왜 이런 내용이 들어있느냐라고 제가 항의를 했죠. 그러니까 그 형사, 제를 조사를 담당한 형사분이 그거는 체포한 그 사람의 의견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면 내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반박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니까 자기가 조사 형사가 자기가 조사 과정에 그 질문을 넣겠다라고 해서 그러면 물어봐 달라고 이야기를 했고, 그 사건 경위서에 기록된 그 내용을 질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네 가지 사항을 저는 다 한 적이 없기 때문에 한 적이 없다고 진술을 했습니다.
좀 더 이 상황을 효과적으로 그리고 빨리 알리는 게 뭘까를 생각했어요. 그래서 수원역에서 청와대까지 그렇게 아마 결론을, 물론 우리 실력도 있지만 그렇게 결론을 맺은 것 같아요. 좀 알리는 의미도 있고, 그래 또 주변의 시민들한테 전단지 한 장이라도 더 전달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걷는 걸 택하게 됐습니다. 청와대를 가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의 경찰의 행태가 뭐냐면은 굉장히 폭력을 행사함에도 너무나 일상적으로 행사한다는 거죠. 경찰이 좀 더 심사숙고하고 그 폭력을 행사함에 있어서 모든 변수를 고려해서 최소한으로 해달라는 거죠.